요즘처럼 경기 어려울 때 대출이 안 나와서 집 구하기 진짜 쉽지 않죠. 분당 쪽은 집값이 이미 천정부지로 올라가 있고 경기도 광주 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이 정도면 괜찮다 싶다가도 막상 대출이 생각만큼 안 나와서 다시 고민하게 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에서 제대로 준비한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의 임희섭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10억대 주택 부럽지 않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무려 단돈 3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테라스 빌라입니다. 입지도 생각보다 좋은데요. 시청 인근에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시설 잘 갖춰져 있고 경기 광주 IC가 가까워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또 성남과 하남과 맞닿아 있는 위치라 성남 생활권은 물론 하남 강동구 쪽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입지이고요. 넓은 평수에 누구나 좋아할 만한 깔끔한 인테리어 갖춘 현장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외관과 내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실입주금의 기준층 같은 경우는 무입주가 가능하고요. 테라스 세대 소개를 도와드릴 건데요. 해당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액 1,000만원 혹은 3천만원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한 멋진 테라스 세대입니다. 보여드릴 세대는 오른쪽 세대 보여드릴 건데요. 오른쪽 세대보다 또 평수가 크거나 또 가성비 좋은 세대 같은 경우는 왼쪽 세대인데, 해당 세대 같은 경우는 3,500만원 정도 저렴하고 실입주금액도 1,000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한 테라스 세대입니다. 해당 테라스 같은 경우 추후에 업로드가 될 거니까요. 오늘 보실 영상 마음에 드시면은 추가적으로 요청해 주시거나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저렴한 테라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전세대는 이렇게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내부 현관 신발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블랙 색상의 아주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4단, 왼쪽에도 4단 시공되어, 3단 시공되어 있는데 중앙부에는 이렇게 선반이 있기 때문에 자주 갖고 다니시는 소지품들 여기다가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과 함께 타일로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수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 22평, 실사용 면적은 아파트 평수로 33평조가 나오고요. 그리고 거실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양창으로 시공되어 있는데 아래턱 위턱 짧은 아주 큰 샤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데크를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로 나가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나가시게 되면 10평 전후 정도에 되는 대형 평수의 또 잔디 테라스를 활용할 수가 있는 잔디 테라스 세대입니다. 자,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 약간 니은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활용도에 따라서 TV 자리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콘센트나 케이블은 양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실링팬 그리고 간접 조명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총 4대 시공으로 지금 거실에 한 대, 방 3칸에 모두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분양가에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데크 테라스부터 좀 살펴보시고 다시 들어와서 내부도 한번 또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크 테라스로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데크 테라스. 벽면 같은 경우는 2m 한 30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지금 차폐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타공철판판이기 때문에 지금 뭐 시야적인 부분도 차단이 좀 되겠지만 어느 정도의 개방감도 있는 또 시공법으로 이용한 것 같습니다. 데크 테라스의 평수 같은 경우는 일반 빌라에 나오는 데크 테라스 정도의 평수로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바베큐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는 여기서 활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고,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아까 메인 창에서 나갈 수 있는 잔디 테라스 공간입니다. 평수 같은 경우는 10평 전후 정도에 활용하실 수 있는 데크 테라스이고, 데크 테라스하고 지금 잔디 테라스 지금 합한다고 하면은 평수는 대략적으로 18평 정도 활용할 수 있는 데크 잔디 테라스입니다. 곳곳에는 또 조경도 간단하게 심어져 있고요. 현재 뭐 테라스지만 이런 잔디 테라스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분양가는 조금 높게 측정은 되어 있긴 하지만 실입주 금액은 3천만 원 이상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한 세대입니다. 자, 그리고 테라스 입구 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뭐 식자재 팬트리함이라든지 혹은 뭐 계절 이불을 놓으시던지 혹은 캠핑장 같은 거 아주 편안하게 놓을 수 있는 수납장입니다. 자, 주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광폭 아일랜드 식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싱크대하고 지금 노출형 후드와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아주 이쁘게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면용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거실에 있는 가족 구성원분하고 커뮤니케이션 하시면서 주방일 보실 수가 있고요. 냉장고 장 같은 경우는 양옆으로 한 대 한 대 놓을 수가 있는데요. 비스포크 냉장고 이런 거 한 대씩 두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중앙부에 보게 되면은 손잡이가 있습니다. 수납장이 아닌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이렇게 열게 되시면은 왼쪽 오른쪽으로 많은 수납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다용도실 공간 함께 많은 수납장이 더 추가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여기 다용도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방 3칸과 욕실 2개도 한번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에 있는 해당 공간 같은 경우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작은 방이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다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등 같은 경우는 일렬로 5개를 두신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양옆으로 그냥 4개를 배치했으면 어떨까 싶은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자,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 복도로 들어가기 전에 메인 욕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샤워 부스는 지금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세면대와 함께 거울 수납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수납장과 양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 또한 아주 고급스러운 타일로 600에 600 타일로 바닥과 벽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방 안방으로 들어가시는 공간 바로 오른쪽 벽면에는 많은 수납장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소형 가전 같은 거는 여기다가 위에다가 두시면 좋을 것 같은 수납장입니다. 자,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상당히 크게 잘 나왔고요. 작은 방과 중간 방도 공간이 크지만 안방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오른쪽 벽면으로는 11자 붙박이장만 시공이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금 보조욕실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추가적인 수납장이 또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옷이 많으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 보시면은 수납장 때문에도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보조욕실 같은 경우는 안쪽에 욕조 담겨져 있고요. 비데와 함께 위생도기, 위쪽에는 거울 수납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치 형태로 천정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 넓은 안방 공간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고 나머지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블록 글라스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앞쪽으로 이렇게 선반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은은한 채광과 함께 프라이빗하게 또 활용하실 수 있는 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호 위쪽으로는 다 커튼박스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작은 방 소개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전원주택 부럽지 않은 테라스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입주 금액은 3천만 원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한 테라스 빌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 이 팀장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